학동사거리에 샵 칠오삼 와가지고 배윤정 지인이라 그러고 머리하고 메이크업 헤어 잘해주라고 얘기할게. 지숙아! 지숙아, 지숙아! 수가, 수가! 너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안 자고 뭐해? 벌써 일어난 거야? 레인보우 지숙이가 왔네요. 오늘 뭐 스케줄 있어? 아, 너도 머리하고 있어? 야, 그러면 같이 머리하면서 얘기하자.
아, 그런 것도 돼요?
어?
같이 하는 것도 돼?
아, 촌스럽게, 원장님. 아, 진짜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이런 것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돼?
<laughs>
<laughs> 잠깐만요.
지숙아.
이렇게 해드릴게요. 아, 아, 쌤 나와도 돼요, 근데? 어, 죄송해요.
안녕. 메이크업하고 머리하고 있구나.
<laughs> 저 이거 처음 해봐요.
아, 완전 귀여워. 나도 이러고 해야 되겠다.
잠깐만요. 제가 제 얼굴로 돌릴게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어떻게 돌리지?
이렇게. 아우, 귀여워.
안녕하세요. 아, 부었네. <laughs> 아, 잠깐만, 다시 돌려야겠다. <laughs> 어디 가세요? 언니 어디 가세요?
완전 웃긴 거 너 하는 얘기 하나도 안 들려, 지금. 드라, 드라이기 소리 때문에 뭔 소리 하는지 하나도 안 들려.
안 들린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어, 그 헤어쌤 잘 계셨어요?
지숙아 오늘 스케줄 뭐 있는데?
저 오늘 제이티비씨 그 차이나는 클래스요.
어, 차이 많이 나냐? 미안. 미안, 언니가 아침이라 정신이 없어.
이해할 수 있어요.
레인보우 멤버들 근황이 궁금하대.
아, 저희 엄청나게 다들 열일하고 있어요. 진짜.
레인보우 애들은요, 나 얘기하잖아.
기특하게 다, 다 일하고 있어요. 이, 예, 예.
레인보우 애들은요, 제가 본 걸그룹 중에 사이가 제일 좋은 아이들이에요. 물론 다른 걸그룹도 사이가 좋지만 얘네는 유난히 쓰잘데기 없이 사이가 좋아요. 저 정도로 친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멤버 간에
잠깐만, 죄송한데 언니 칭찬이죠?
<laughs> 합도 좋고 그래요. 얘네는 애들이 밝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좀 멤버끼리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막 이래야 되는데 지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대단한 아이들이야.
저희 그 각 맞추는 거 시키면 기가 막히게 했잖아요.
<laughs>
<laughs>
지숙이 어느 조로 보낼 거냐고요? 지숙이는 A지.
진짜요?
어, 아, 춤은, 춤은 B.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
노래는 A.
어, 솔직히 거의 F 아니에요?
춤? 아, 그래도 방송이니까. 마음 같아서는 지금 너 D 보냈어, 지금.
<laughs> 희생 불가, 나 완전.
음, 지숙이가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A.
아이. 그래도 저, 저 솔직히 처음부터 춤 많이 늘지 않았어요?
많이 늘었지. 안 늘면 인간이냐? 늘어야지. 지금 몇 년을 그렇게 혼났는데.
아, 세다.
지금은 아주 잘하지.
아이, 고맙습니다. 근데 다들, 다들 오해하실 텐데, 진짜 방송에서 쌤이 세게 말씀하시잖아요.
실제로도 세요. 막 이래.
아, 실제로 더 세요, <laughs> 여러분.
<laughs>
방송이니까 그 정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laughs> 아, 오랜만에 이렇게 보니까 귀엽다, 너.
그러니까요.
음.
근데 저는 프로듀스 보면은 이번에 포티에잇도 그렇고
귀여워. 응. 응.
생각 되게 많이 나요. 약간 슬퍼요. 그거 보면 약간 눈물 나.
어, 그거 보면은 걸그룹 애들이 다 자기들도 그렇게 시절이 있었잖아.
네.
압박받고 막 힘든 시절이 있으니까 좀 많이 공감을 하더라고.
맞아. 음, 또, 또, 그리고 진짜 저 가르치신 분이 나오시니까 더, 더 그래요.
그치? 언니 진짜 되게 좋게 좋게 가르쳤지?
저, 저희한테요?
아니, 여기 푸듀 나왔을 때, 응, 너네 할 때 할 때보다.
아, 거기서? 거, 그, 근데 너무, 너무 눈빛이 있잖아요. 이분 그래도 좀 필터가 되는데 눈빛이 필터가 안 돼가지고. <laughs>
눈빛은, 눈빛은 거짓말 못 하잖아.
아, 레이저 나올 것 같아.
너네 가르칠 때도 그렇, 그렇게 했었나?
저희요?
응.
저는, 전 누군가한테 그렇게 욕을 많이 들어본 게 처음이에요.
야. <laughs> 야, 너, 너네 그렇게 욕을 먹었으니까 지금 이렇게 잘 성장한 거야.
그쵸.
그치?
감사합니다.
아, 욕, 욕 더 할 걸 그랬어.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쉽다.
언제, 언제 한번 욕 먹으러 갈게요, 한번.
<laughs> 한번 와. 홍복 오빠도 보고 싶어 하니까.
네, 가려고요. 가서 위닝 한 판 하고.
야, 너 위닝하러 와라, 진짜. 홍복 오빠.
예, 그래서 가려고요.
코, 코 좀 납작하게 해줘.
아, 제 코요?
위닝을, <laughs> 아니, 홍오빠 위닝을 너무 좋아하고 자, 하고 싶어 하는데 멤버가 많이 없어.
<laughs> 제 코가 납작해질 것 같은데요. 어. 음,
와서 한 번씩 하고 가.
알겠습니다.
알았어. 메이크업 잘 하고, 잉?
네. 네.
안녕, 지숙아.
다음에 또 만나요.
실제로 보자.
네. 오늘 수고하세요.
음, 이거 어떻게 꺼?
네?
이거 어떻게 나가지?
제가 나갈게요.
그래, 네가 나가.
<laughs> 수고하세요.
<laughs>
<laughs> 안녕.